안녕하세요. 꿈꾸는 산골의 희야입니다. 오늘은 숲속의 캠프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간밤에 비가 내렸죠. 비 오는 날 정말 좋더라고요. 빗소리가 너무 가까이 잘 들렸거든요. 낮에는 양봉장에서 내검합니다. 벌들이 잘 있는지 일일이 살펴보는 작업이죠. 벌은 겨울잠을 잔 곤충이 아니기 때문에 겨울에도 계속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겨울에 먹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설탕물을 줘서 겨울 양식을 저장하도록 합니다. 이 설탕물을 저장했다가 겨우내 그것을 먹거든요. 그리고 아카시아 꽃이 피면은 저 설탕물은 다 뽑아냅니다. 그래서 아카시아 꿀을 딸 때는 설탕물이 없는 아카시아 꿀을 따는 거죠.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이곳 숲속 캠프장으로 옵니다. 화면이 흔들리는 건 제가 지금 해먹을 타고 있는 거죠. 이날 이 시간은 열두 시 반이었습니다. 무섭냐고요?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다음날 아침 맨 먼저 오늘은 밤죽기 합니다. 텐트 뒤에 밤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 간식거리가 될 밤을 줍습니다. 제법 많이 주었죠? 그리고 오늘은 산책로도 좀 다듬습니다. 이 산책로는 어, 본래 그대로 있던 숲에 작은 길을 낸 겁니다. 그리고 일 년에 두세 번 이렇게 갈고리로 낙엽을 긁어줍니다. 이 산책로는 숲속의 캠프장과 작은 집이 연결되는 숲길입니다. 별이 따라가면 어디가 나타날까요? 바로 작은 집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낮에는 김매기 합니다. 이곳은 명이나무를 심어놓은 밭인데요.
깨끗하게 김매는 건 아니고 지금 바랭이가 많이 났는데 씨앗이 떨어지지 않게 낫으로 어, 다 뽑아냅니다. 김매기 할 때는 호미보다 지금 이 계절에는 낫이 훨씬 더 편합니다. 올해는 장마가 너무 길어서 김매기가 잘 안 됐기 때문에 풀이 많아요. 그래서 낫으로 김매기 합니다. 김매기 끝냈습니다. 숲속의 캠핑장 다시 재정비합니다. 텐트 앞이 너무 좁아서 드나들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텐트를 뒤로 좀 옮기고 앞에 낮은 축대를 조금 쌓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개집이 약간 문제가 되더라고요. 텐트와 너무 가까운 곳에 있다 보니까 밤에 동물들이 움직일 때 우리 개들이 동시에 짖다 보면 제가 잠자다가 깜짝깜짝 놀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개집을 옮기기로 마음먹습니다. 어디로 옮겼을까요? 또 밤이 왔습니다. 저는 캄캄한 밤 해먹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밤 기온이 제법 내려갔지만 아주 기분 좋은 싸늘한 날씨. 견우는 침낭 속에 벌써 들어갔습니다. 다음날 드디어 돌돌이가 나왔습니다. 왜 나왔을까요?
급히 작은 집에 가서 돌돌이 하나를 더 가지고 옵니다. 이 오솔길은 숲속의 캠프장과 작은 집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서로 맞닿습니다. 늘 다니던 곳이라 별이가 길 안내를 아주 잘합니다. 이곳은 겨울이면 우리 닭들이 노는 놀이터입니다. 자, 이제 보세요. 캠핑장에 도착했지요. 전기는 아래에 있는 집에서 끌어옵니다. 빨래 널어놨고요. 음, 정말 기분 좋은 살랑살랑 가을 바람입니다. 여기도 밤이 지천입니다. 이건 메리골드 차. 자, 이제 축대도 다 쌓아졌고요. 전기선줄 보이시나요? 아랫집에서 전기 끌어왔습니다. 빨간 대야 밑에는 돌돌이가 들어있고요. 오늘은 살랑살랑 가을바람이 제법 부는 날입니다. 사이사이 땔감도 갖다 나릅니다. 또 밤이 깊었죠. 저는 늦은 밤 숲속에서 이렇게 놉니다. 짠! 스탠드 보이시나요? 지퍼 열자마자 우리 별이가 까꿍하네요. 불, 전기 들어왔습니다. 이제.
지퍼 열어보면 우리 해피도 앞에 와 있겠죠. 해피도 있죠. 그리고 우리 베리와 해피 집은 이렇게 아래로 이동했습니다. 위에 있던 텐트를 아래로 옮기고 그 속에 베리와 해피가 잘 지낼 수 있도록 개집 두 개 넣었습니다. 이제 이곳에 있던 전기를 충전하던 기계 없어지고 전기가 바로 들어왔습니다. 월든이라는 책을 참 좋아하는데 이 숲에서 다시 읽는 월든 최고입니다. 오늘은 도토리 줍다가 수정난풀을 만났어요. 너무나 신비로운 꽃 수정난풀입니다. 오늘도 늘 꿈꾸던 그 밤을 맞습니다. 지금까지 꿈꾸는 산골의 희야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길요. 고맙습니다.